따라라라라.
담임쌤 때문에 내가 옷을 혼자 다르게 입고 있어. 입고 있어.
이거 그때 뭐 검은 색깔 조끼 안 된다 하면서.
아니야, 처음에 된다 그랬었어. 아, 포커스 이거 집중 좀 되라. 되라 되라. 아, 이거 잡혀야 되는데. 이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한 사람이 와이셔츠만 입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 이게 나, 나란 말이야? 근데 이게 이거 담임쌤이 그때 우리가 애초에 교복을 흰색 와이셔츠에 검정색 넥타이 아니면 남색 넥타이만 입고 다녔었잖아, 그때 유행으로.
응,
그래가지고 근데 그 전날에 담임쌤이 이렇게 입고 와도 된대, 이렇게 입고 찍어도 사진을 찍어도 된대.
맞아.
그래서 이, 그래서 나는 혹시 몰라서 내가 엄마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엄마가 혹시 모르니까 그 초록 색깔 넥타이랑 그 베스트 조끼까지 챙겨서 가봐라.
응,
그래서 이제 챙겨서 갔는데 이제 갑자기 그날도 내가 정확하게 기억나. 누구 빌려줬는지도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걔는 실명은 거론은 안 할게. 남자애였거든? 그냥 그 자기가 이거를 잃어버렸어가지고 검정색 가발밖에 안 입고 왔는데 검정색은 아- 사진 찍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 혹시 내 거 좀 빌려달랄 수 있냐 그래서 빌려줬어 그때.
응,
왜냐면 그때 우리 사진 찍는 파트가 이렇게 로테이션별로 돌아갔잖아.
응,
누구는 여기 밑에서 찍으면 누구는 산 위에서 찍고 누가 산 위에서 찍으면 이제 누구는 산 중간쯤에서 어떤 옷 입고 찍는 거 이, 이, 이 느낌이었잖아 딱.
응, 응,
근데 우리는 이제 맨 밑에 있으니까 그 내가 빌려준 친구는 맨 산 정상이었단 말이야.
응.
근데 이제 난 걔 빌려주고 이제 우리 서로 이렇게 찢어졌어. 난 내려가고 걔는 올라가고. 아 근데 담임쌤이 갑자기 나보고 야, 민구야 너 이거 왜 초록색 안 가져왔냐는 거야. 안 입고 왔냐는 거야. 그래서 쌤, 쌤이 어저께 이렇게 입고 찍어도 된다 그랬잖아. 이러니까 내가 언제 이러는 거야. 내가 내가 말을 지어냈겠냐고 씨. 맞잖아. 그래가지고 아니 쌤이 어저께 이거 어제 이거 이렇게 입고 와도 된다고 했었잖아요. 이러니까 존나 나한테 버럭버럭 성질을 존나 내는 거야. 말도 안 되게.
뭐 대충 기억나는데?
너가 바- 뭐 반장이 돼가지고 뭐 애들한테 모범을 보여야 되지 이게 뭐 뭐 뭔 소리 하는 거냐. 그 넌 내가 말을 하면 그걸 다 믿냐. 그럼 믿어야지. 안 믿냐? 담임쌤이 얘기하는데 내가 다른 다른 담임쌤 얘기를 듣냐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입고 찍었다 결론은. 근데 이것도 쩐나 웃긴 게 이렇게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원래 내가 가운데 같이 애들이랑 찍으려고 그랬는데 사진기사랑 담임쌤이 나를 존나 뺀 거예요 옆으로.
참, 음,
사진 보면은 그리고 옷, 옷을 나 혼자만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입고 있으니까 사진기사랑 담임쌤이 너 혼자 옷 다르게 입으니까 사이드로 빠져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그때 개빡쳐가지고 그 후로 내가 담임쌤이랑 말을 한마디도 안 했잖아. 개빡쳐가지고.
My name is three M motherfucking 민망맹.